비슷해요? 키도?
우리가 지금 포커싱이 우리한테 안 가고 뒤에 가 있는 것 같아요.
둘 다 다 되는 것 같긴 한데 제가 그럼 이렇게 하고 있을게요.
네. 그치, 이제 뒤가 좀 날아갔죠.
네, 조금 날아갔네요.
그렇지. 음. 뭐, 별로 상, 나도.
난 내가 날아가는 게 좋은데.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온토리TV 민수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안쌤입니다.
네. 저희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아이들의 스피치 능력을 up 시킬 수 있는 방법 중에 어, 집에서 엄마들이 아이들과 함께 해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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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네, 맞아요. 아무리 영상을 백날 봐도 실전을 해보지 않는다면 사실 실력이 늘지 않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요.
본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맞아요.
보고 나서 해봐야 돼요.
어, 우리가 해봤잖아.
그니까.
<laughs> 잘 안 되잖아. <laughs> 어, 우선, 어, 잘 안 되더라도 자꾸 연습해보는 게 참 중요하거든요.
<laughs> 음. 음. 네네.
그래서 아마 그것 때문에 또 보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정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제시해볼까 합니다.
네. 네.
음.
오늘은 어떤 부분을 저희가 배울 수 있을까요?
음, 민수쌤 혹시, 음, 주위에 민쌤은 뭐 해당 사항이 없겠지만 말을 할 때, 어, 말을 할 때 막 안녕하세요, 저 안쌤이에요.
네. 혹시 있을지도 몰라. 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막 어디서 막 계주 뛰고 온 친구들처럼 말할 때 제가 좀 과장되게 이야기는 했지만 막 숨이 찬다거나 아니면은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
음. 어, 네네.
그래서 잘 안 들려.
그런 경우도 있죠.
아니면 목소리가 너무 커요.
어.
그래서 너무 귀가 아파.
맞아. 주변이 피곤해지는.
네.
음.
그리고 계속해서 일정한 톤으로 하기 때문에 재미도 없어. 막 이런 경우 친구들 보셨을 거예요.
음. 어, 간혹 있죠.
네.
간혹 있어요.
네, 맞아. 간혹.
네네.
<laughs>
그리고 이제 어린아이들뿐만 아니라 성인들도 해당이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네. 음.
되게 재미있었던 게 가끔 호흡 이야기하니까 생각나는데 이게 호흡이 제대로 채워지지 않으면 그 원하는 크기의 목소리를 원하는 만큼 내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네네. 음, 네. 음. 네. 맞아요.
호흡이 되게 중요하다고 우리는 이제 알고 있는데 지난번에 좀 오래됐어요.
음. <laughs> 네.
저 방송할 때 저희 이제 피디가 라디오 뉴스를 해야 되는 라디오 파트인데 이제 기자분인데 뉴스를 하러 올라와야 되는데 깜빡 늦은 거예요.
네. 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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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잊은 거예요.
어.
<gasps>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계단을 우다다다다다 뛰어왔는데 뉴스 하는데 게시판에 뭐라고 떴는지 알아요?
<laughs> 어떡해. 어. 네. 음. 어, 나 상상이 돼.
울어요?
<laughs> 어, 울어요.
<laughs> 어, 기자님 왜 울어요? <laughs> 풍선을 평소보다 막 이렇게 된 거예요.
맞아, 맞아.
그래서 호흡이 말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호흡이 왜 중요한지 또 어떻게 호흡의 양을 좀 늘려서 안정감 있게 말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음. 맞아요. 음. 음. 네. 네. 호흡이 왜 중요할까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어, 발음, 음, 음, 맞아요.
네, 그냥 말하면 되는데.
그냥 말하면 되고 발음 정확하면 되고 뭐 목소리 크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학부모님도 계실 거예요.
음. 네네.
가끔 댁에서 식물들이 잘 자라고 있지만 가끔 죽을 때 있잖아요.
<laughs> 어. 음. 네네. 그쵸.
어, 시들시들하거나 원인이 뭘까요?
음. 제가 잘 그러거든요.
네.
<laughs> 화분 잘 못 키우는데 어 일단은 제가 저기 물을 자주 때를 맞춰서 못 주기도 하고요.
<laughs> 네. 네.
또 관리를 잘 못하는데 화분이 제일 먼저 죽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뿌리 부분이 상했을 때가 아닌가 싶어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제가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음. 음.
사실 나무도 그렇고 식물도 그렇고, 음, 뿌리가 썩거나 마르거나 하면 식물이 금방 죽거든요.
그쵸.
호흡이 바로 스피치에서는 뿌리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말의 기초 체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가끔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도 근데 왜 뭐 이렇게 말씀하실까 봐 이야기를 드리자면 소리를 만들어내는 주 원료가 우리가 들이마신 호흡이 주 원료가 되거든요.
음. 음. <laughs> 네. 네. 맞아요. 네네.
이제 이 호흡이 들어가서 올라오면서 성대를 울리면서 입안에서 소리가 만들어지면서 이렇게 발음을 만들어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공기가 일단 차야 돼요.
네. 맞아요. 음. 맞아요.
들어가야 돼요.
음. 그래서 호흡이 잘 안 되면, 그러니까 기초공사라고 하죠.
네.
그게 잘 이루어지지 않으면 일시적으로는 잘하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지만 좀 시간이 지나면 뭐 헐떡인다거나 뭐 여러 가지 반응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사실 호흡이 가장 중요하다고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음. 음, 네네. 음. 네, 맞습니다.
네. 음.
자, 그러면 저희가 말의 기초 체력이 되는 또 큰 목소리, 자신감 있는 목소리, 그리고 볼륨감 있는 목소리를 만들기 위한 호흡 방법을 좀 알아볼게요.
네. 음. 네. 그렇죠. 중요한 건 이제 알겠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저희가 좀 자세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오늘은 뭐 이야기를 한다기보다는 제가 세 가지 방법을 좀 알려드릴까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네.
호흡을 연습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
음, 아주 쉬워요.
네.
그리고 재밌게 할 수 있고 집에서 그냥 하실 수 있어요.
네.
제가 오늘, 어, 풍선 생각하며 연습하기인데요. 제가 그래서 <laughs> 풍선을 보이시죠?
음. <laughs> 네. 네.
<laughs> 많이 가지고 왔어요.
색깔별로 다 갖고 오셨어요.
네네.
네.
뭐 마음에 드는 색을 고르셔서 준비하고 계시면 돼요.
음. 아, 네. 아, 이거, 아, 실습은 내가 하는 거야.
<laughs> 네, 한번 해봐야죠.
<laughs> 네.
친구들이 또 이야기만 하면 잘 모를 수 있어서 저희가 어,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음. 어. 네네. 음, 네네.
사실 준비물은 풍선만 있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뭐 사실 뭐 초등학교 친구들도 있고 뭐 유치원 아이들도 있고 하는데 이제 풍선은 쉽게 어, 네, 그렇죠.
음. 또 아이들이 워낙 좋아하는 장난 놀이기구잖아요.
그리고 이거 저, 음, 저도 이거 땡땡 샵에서 샀는데 별로 비싸진 않더라고요.
음. 네. 네.
많이 들어있어.
음. 음.
그러니까는 집에서 하나 사셔서 호흡을 연습하실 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이 방법의 목표는요, 사실 내 호흡량을 우선 측정해보고 눈으로 확인해보고 그 다음에 호흡량을 늘리는 방법이 목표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첫 번째는 우선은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전 오늘 초록색 옷을 입었으니까 잘 안 보이려나요?
네. <laughs> 네.
흰색으로 하겠습니다. 우선 마음껏 불어보세요.
아, 불어요?
네네.
이거 잘 풀어줘야 돼.
어, 네. 이게 새 거일 때는 잘 안 되더라고요.
네. 음, 맞아요.
그럴 때는 이제 부모님이나 친구들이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음, 그래서 음, 이쁘게 불면 안 <laughs> 부러질 수, 안 부러질 수.
어. 어, 너무 단단해.
<laughs> 진짜?
<laughs> 어.
어, 잘못 사온 거 아니에요? 음, 그런가요? 음, 음.
아.
나만 표정이 이상하게 나왔어요.
어. 아, 괜찮아요.
<laughs> 나도 엎드리고 불걸.
그냥 뭐, 그냥 뭐 하나 처리해달라고.
음. 네.
<laughs>
<laughs> 어, 저 꼭 해주세요. 맨 처음에는 특별한 뭐 방법을 제시하지 않고 한번 불어보는 거예요. 친구들은 저희보다 더 잘 부를 수 있어요.
음, 음. 그럴 수 있어요.
어, 많이 불어봤기 때문에.
네네네.
<laughs> 최근에.
<laughs> 어.
그래서 풍선을 맨 처음에는 첫 번째는 평소 부는 방식대로 그냥 한번 이렇게 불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생각 없이 그냥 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처음에 나의 그냥 호흡량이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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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평소에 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계속 연습하게 되면 이거보다 더 많이 부풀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 호흡에 얼마만큼 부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한번 더 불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 안 되고 맨 처음에 한번 해서 어, 바람 빼고 해서 이렇게 아, 내 첫 호흡량이 이 정도 되는구나라고 인지한 한 후에 연습을 계속 한 다음에 또 한번 측정해보는 거죠.
네네. <laughs> 어, 바람 빼고. 음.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처음에 부모님께서 이렇게 제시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이제 풍선을 들고 있는 상태에서 숨 깊게 들이마시고 딱 한 번만 불 수 있는 만큼 한번 불어봐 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제 시작을 하면 어쨌든 좀 많이 크게 불고 싶은 생각 때문에 많이 들이마시고 후 불 거거든요.
네. 맞아요. 음. 네. 네. 그렇죠. 음. 네네.
네. 그런 상태에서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좀 쉽게 말해서 한 삼 초 정도, 어, 숨을 들이마신 후에 잠깐 멈췄다가 후 불어보고, 어, 이제 누구, 누구의 풍선이 더 큰가?
네. 음. 네. 누구 풍선이 더 크냐.
그래서 내기를 할 수도 있고.
이제 그쵸. 그렇게 되면 우리 아이들은 이걸 놀이로 즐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폐활량도 커지고 호흡의 양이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어, 엄마, 어, 네. 그렇죠. 네네. 네, 맞습니다.
네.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요거 불면 저희는 지금 그냥 뺐지만 사실 훅 빼면 어떻게 되죠?
음.
막 날아가죠.
따라가죠.
그래서 어디, 어느 친구가 더 많이 날아가나 시합해 보는 것도 하나의 놀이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어, 이게 그냥 놀이인 것 같지만 이거를 꾸준히 연습하게 되면 내 호흡을 좀 늘릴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거든요.
네. 음.
그래서 좀 재미있게 언니 오빠 아니면 동생하고도 같이 해볼 수 있는 방법이니까 가벼운 그냥 풍선 구입하셔서 쉽게 좀 호흡 늘리기 방법을 꾸준히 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꾸준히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제 두 번째 방법 들어가 볼까요?
<laughs> 네, 두 번째 방법은요. 요거보다는 좀 딱딱해 보일 수는 있는데 재료가 필요 없어요.
음.
요즘 친구들 사실 핸드폰 다 있잖아요.
음, 그쵸.
어, 그래서 이제 타이머 설정해놓고 이것도 이제 딱 앉아서 연습해야지 하면 좀 힘들 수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은 이제 이동 중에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음, 네.
어, 민쌤 안 해보셨을 수 있어요. 저는 예전에 호흡 늘리려고 많이 써봤던 방법인데요.
음.
효과가 좋아요.
음.
어떻게 하냐면 저 때는 이제 핸드폰이 아니라 시계로, 초시계로 많이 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이것도 뭐 삼 초 정도 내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예를 들어서 이게 들이마시고 멈췄다가 초시계를 보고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스 소리를 내는데 그냥 스 이렇게 내는 게 아니라 또 스, 스, 스 이게 아니라 일정한 소리로 숨으로.
음. 음, 일정한 크기의 공기의 양을 뱉으라는 거죠?
네네네. 네. 네. 근데 너무 또 크게 하면 주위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주, 어, 작은 소리로 이런 소리로 해서, 어, 이제 최대한 길게 빼는 거예요.
길 가다 가면 좀 곤란하겠는. 어. 음.
어, 정말 배꼽에 네, 배가죽이 붙을 정도로.
음. 음. 어, 그쵸, 그쵸.
어, 맨 처음에는 힘들어요. 그리고 창피하기도 하고 해서 사실 잘 안 하는데 호흡량을 정말 내가 늘리고 싶다 하시면 벽 보고 좀 하셔도 좋고요.
음.
아니면 대중교통 이용하실 때 그냥 간단히 앉아서 자기만 들리게 하는 거예요.
음. 음.
하다 보면 맨 처음에는 뭐 십오 초, 삼십 초 하시기 힘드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이제 부모님과 좀 재밌게 이것도 이제 내기식으로 해보면, 어, 일 분 넘어가는 거는 정말, 어, 어렵지 않아요.
아이고. <laughs> 네.
아이들이 훨씬 더 잘하더라고요.
아이들은 기본적으로 복식호흡이 어른들보단 더 잘 되어 있는 편이기 때문에 아마 내기하면 부모님이 지실 수도 있어요.
음. 맞아요. 부러워. <laughs> 네. 네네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반복해서 훈련을 하다 보면 이게 복식호흡을 하던 친구들도 이게 성인으로 자라면서 자꾸 흉식호흡으로 바뀌거든요.
음, 음. 네. 음. 맞아요.
그러니까 호흡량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이게 몸에 붙도록 계속 반복 훈련시켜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맞습니다.
네.
이것도 반복적으로 연습하시는 게 중요해요.
맞아요.
한두 번 하면 아유, 소용없어요.
음, 풍선 하루 하고 다음날 초시계 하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어, 네.
네.
이제는 세 번째 방법인데요. 이것도 많이 아이들이, 어, 해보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뭐 세, 어, 스타카토 방법이라고도 하고요.
음. 네.
뭐 수박씨 호흡법, 뭐 여러 가지 명칭들이 있긴 해요.
음.
그런데 이제 스타카토 연습하기라고 제가 이야기를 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말 그대로, 음, 스타카토 형식의 호흡 방법이에요. 혹시 스타카토는 아시죠?
음. 피아노 치는 사람들은 아는 거죠?
<laughs>
이렇게 톡톡톡 끊어지듯이.
네네네네. 예를 들어서 뭐 어, 엄마 이게 아니라 엄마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네. 음.
그래서 약간, 어, 스타카토를 소리를 낼 때 한숨에 다 뱉는 형식인데요. 이렇게 말하면 또 친구들이 좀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사실 놀이식으로 해보려면 집에 뭐 지금은 여름이 아니라서 또 어려울 수도 있는데 수박 먹고 나서 씨 먹는 친구들도 있지만 뱉는 친구들도 있잖아요.
음, 네. 음.
아니면 포도씨.
네네. 음, 우리 수박씨 뱉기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아, 네네네. 저희 땐 많이 했잖아요. 근데 지금 많이 하더라.
어, 자꾸 그런 얘기야.
<laughs> 옛날 국민학교 시절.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수박씨나 뭐 씨 한번 뱉어서 할 수 있는 뭐 씨앗 종류로 이용하셔도 좋고요.
음. 음. 음.
만약에 내가 그렇게 준비하기가 어렵다, 뭐 계절상으로도 어려울 수 있고 그렇다 하는 친구들은 수박씨 뱉을 때 그 소리 나잖아요.
네.
뭐 툭, 툭 이런 소리가 난다거나 후, 후 이런 소리가 나는 것처럼 이런 방법으로 연습하시면 그냥 우리가 엄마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성대를 다치지 않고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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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럼 제가 민쌤에게 한번 <laughs> 시범을 <laughs> 어, 저보다 더 잘하실 것 같아가지고.
어? <laughs> 네. 아, 지금 어, 이런 식으로 떠넘기기?
<laughs> 그래서, 어, 여기 써있는 대로, 어, 예를 들어서 뭐 하하 이거보다는 투투나 후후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음. 음, 네네. 음.
그래서 한 다섯 번 정도?
음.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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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이런 방법으로 <laughs> 뭐 투투투로 <laughs> 한번, 어, 그럼 돌아가서 한번 해볼까요?
잘하시네요. <laughs> 어. 네.
어떤 방법으로 해야 좋은가 한번 시범을 잠깐이지만 보여드리도록 해볼게요.
네. 그러니까 이 투, 투 하다 보면 이 배의 이쪽 부분에 근육이 살짝살짝 움직이거든요.
네. 음, 그쵸. 음. 네.
그래서 어, 이 호흡이 다 빠져나간다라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네.
해볼게요.
한번.
아!
<laughs>
<laughs> 자, 갈게요.
네.
투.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지. <laughs>
<laughs> 왜 그래?
음, 나 후후 할래. <laughs> 투 하니까 진짜 뭔가 뱉을 것 같아요.
<laughs> 투로 해주세요. 어, 네네, 네.
<laughs> 자.
어, 네, 좋습니다.
네. 얘가 들썩들썩 하거든요. 요게 이제 제대로 하는 거예요.
네네. 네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는, 어, 호흡할 때 친구들이 반대로 하는 경우 있는데, 아까 풍선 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렸지만, 저희가 이제 머릿속으로 생각해 보세요.
음. 음.
풍선에서 우리가 숨을 들이마시면, 넣으면, 공기를 넣으면 풍선이 어떻게 되죠?
부풀어 오르죠.
부풀어 오르죠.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게 내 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내가 숨을 들이마실 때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배가 풍선처럼 빵빵해진다라는 느낌으로 생각만으로 하시게 되면 이게 반대로 안 되고 정상적으로 할 수 있다는 거죠.
음. 네.
그리고 투투보다는 사실 투투는 수박씨를 생각하면서 한 거고, 후후로 하시면 배가 조금 더 어, 풍선을 생각하면서 잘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해보다, 아, 하시다 보면 내 호흡량을 좀 더 강하고 길게 늘릴 수 있는 방법이긴 하죠.
음. 네네.
아, 너무 짧게 보여드렸나요?
아예 아니에요. 다 알아서 잘하실 거예요.
<laughs> 그런가요?
<laughs> 어, 아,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아이들과는 무조건 다 게임 형태로 해야지만 아이들이 흥미를 가지고 하기 때문에 제가 해봤는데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방법이 있어요.
음, 네. 네. 맞아요. 음, 네. 아, 그런가요?
집에 빨대가 있을 거예요.
네.
어, 문구점 가면 탁구공 별로 비싸지 않거든요.
맞아, 맞아. 네.
탁구공을 사서 바닥에 놓고 어, 빨대를 통해서 공기를 후 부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럼 공이 이제 굴러가잖아요.
네네.
한 호흡에 얼마만큼 굴러가느냐를 가지고 시합을 하다 보면 굉장히 멀리 보내고 싶어서 아이들이 안달이 나요.
음, 음, 음. 맞아요.
한 번 더 하자, 한 번 더 하자.
음,
그러니까 그런 식의 연습 방법도 아이들에게는 굉장히 재미있는 이 호흡을 늘리는 연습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풍선 이용하는 것, 그리고 어, 초시계 보면서 길게 호흡하는 것, 그리고 투투 <laughs> 하면서 네, 하면서 어, 배 움직임을 느껴보면서 호흡 연습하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빨대와 탁구공을 이용해서 공 멀리 보내보기, 이런 것들을 좀 활용하면 우리 아이들과 재밌게 호흡 늘리는 연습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다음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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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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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거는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꾸준히 해보시는 게 포인트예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네.
네, 한두 번 하시고 그냥 어, 호흡이 늘었나? 이런 생각에 그만두지 마시고요.
음.
계속 꾸준한 연습으로 호흡량을 늘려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반복 연습 많이 하시고요.
네.
저희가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어, 말을 잘할 수 있는 기초 체력을 키울 수 있는 방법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인사할까요?
네.
네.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